설명할 게 있지만은 석남사 유래에 대해서는 또 제가 조금 더 아니까 거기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석남사는 지금으로부터 통일신라 시대니까 824년도에 창건했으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1200년 정도 돼요. 또 우리나라에 이제 대한불교 조계종의 최고 어르신이 도의선사님이시거든요. 종조로 되어 계시고, 그리고 우리나라에 유학을 하셔가지고 남종선을 최초로, 우리가 지금 삼선이라 하는 남종선을 최초로 우리나라에 도입하신 분이 도의선사님이고, 그리고 부산선문 중에 가지산문을 만드신 대창조가 되신 분이 도의선사님입니다. 석남사가 왜 석남사라고 얘기를 하냐면, 지금은 저 뒤에 저 산이 가지산이거든요.
네.
저기 1240m 정도 돼요. 엄청나게 높아요. 저 산에 보면 지금은 잘 안 보이는데 저 바위가 엄청 많죠.
네.
그 바위가 많이 잠들어 있다 해가지고 돌석자 잠잘 면자를 썼어요. 옛날에는 석면산이라고 얘기했어요.
음.
석면산의 남쪽에 있다고 해서 석남사라고 이름이 돼요.
아.
그러니까 가지산이 옛날에는 석면산이었죠. 근데 여기에 이제 도의선사님께서 가지산문파를 개창하시고 여기 처음으로 절을 지었기 때문에 석가모니 부처님의 지혜가 있는 산이라 해가지고 가지산이라고 이름이 바뀐 걸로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그 도의선사님께서 창건을 하시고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뭐 동란이나 아니면 호란이나 왜란을 다 거쳐갖고 우리나라 절이 굉장히 많이 파손이 됐잖아요, 그죠? 근데 1957년에 인홍스님이라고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은, 예, 맞습니다. 인홍 선사님이 그 성철 스님하고는 거의 잘 아시는 분이고 서울서 도반인데, 그분이 여기 1957년 오셔갖고 40년을 주석하셨어요. 1997년에 열반하셨는데, 그분이 오셔가지고 1970년 초반에 해가지고 거의 막 중수하고 또 넓히고 땅도 장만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석남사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처음에 또 밑으로 해갖고 우화 진입하시고 올라오시면 탑이 보이죠, 그죠?
네.
그 탑에 대해서 잘 <laughs> 아시겠지만 제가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탑은 명칭은 석남사 3층 석가사리 석탑입니다.
여기 보면 사리가 봉안되어 있기 때문에 사리탑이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고요. 이 탑을 조성하게 된 거는 1973년도에 스리랑카에서 스님 한 분이 이 사리를 두 가를 갖고 오셔가지고 하나는 가야산 쪽에 봉안을 하시고 하나는 이홍 스님하고 인연이 돼가지고 여기 그 사리를 봉안하시면서 이 탑을 조성하게 됐습니다. 1973년이니까 최근에 조성된 거죠, 그죠? 그래서 옛날 탑들은 보면 저 위에 상륜부라 하는 그 탑의 맨 윗부분 상륜부라들이 잘 없어요. 예, 없는데 여기는 이제 최근에 조성됐기 때문에 저기 많이 남아있고 정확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하기 엄청 좋습니다. 탑을 보시면 제일 먼저 밑에 보시면 기단 부분에 이렇게 해갖고 기초가 되는 단이라 하는 사각형의 평탄한 부분 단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보통 기단이 1층, 2층이 있고 그 다음에 탑의 몸부분인 탑신부라 하는 부분이 하나, 둘, 3층이라는 거 아시겠죠? 그 층을 보실 때는 저 위에 저 옥개석이라 하는 지붕돌이 뒤에 대웅전 저 위에 지붕 모양하고 거의 비슷해요. 비슷하고 밑에 이제 어깨 받침이라 해가지고 물마루라 하는데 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죠, 그죠? 저게 다섯 개 있는 경우는 보통 통일신라시대로 봅니다. 고려로 넘어오면 탑들이 대부분 저게 두 개나 세 개로 이게 작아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통일신라시대 양식을 모방해가지고 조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 가르침을 이제 형상해 놓은 위에 상륜부, 상륜부를 잘 모르시기 때문에 오늘 오신 김에 한번 좀 배워가시면 좋겠습니다. 저 상륜부 같은 경우는 좀 맨 밑에 3층 옥개석 위에 보면 이 사각형에 저거를 소반이라 그러는데 옛날 우리가 조그마한 밥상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저거는 이제 부처님의 바로 위에 둥근 모양이 되어 있는 걸 저걸 반대로 엎으면 바로 모양이 되죠. 그죠? 그래서 그 바로를 받치고 있는 위에 보면 부처님 가르침을 전해주는, 그러니까는 부처님을 상징하는 바로를 받치고 있는 그 돌이라 해가지고 노반석이라 해서 이슬을 받치는 돌이라 해가지고 원래 이슬이라 하는 거는 우리가 봤을 때 조금 신비스럽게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반석이 맨 밑에 있고 그 다음에 부처님 발을 엎어놓은 복발, 엎어놓은 발이라 해갖고 복발이라고 해요. 또 다른 면으로는 부처님은 항상 중생들한테 복을 주시기 때문에 탁발을 하고 부처님한테 공양을 하면 중생이 복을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복발이라고 얘기하고요. 그 위에 보시면 저 사각형의 꽃 모양이 있죠. 그 위에는 보면 둥근 모양의 꽃 모양이 있고, 불교를 상징하는 <laughs> 연꽃 모양인데 사각형의 꽃이 있을 수 있습니까? 없지요. 사각형의 꽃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절차탁마해가지고 계속 갈고 닦고 수행을 하면 둥근 모양이 된다고. 그래서 사각형의 꽃 모양은 깨닫지 못한 중생을 의미하고, 또 열심히 수행해가지고 깨닫게 되면 둥근 모양으로 해갖고 완벽한 꽃이 핀다. 저거는 부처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중생과 부처가 둘이 아니다. 깨달으면 부처고 못 깨달으면 중생이다. 그 의미를 저렇게 표현해 놨습니다. 그 위에 보시면 둥근 모양이 있는데 저거를 보배로운 수레바퀴라고 하고 보륜이라고 해요.
보륜이 하나, 둘, 세 개 있지 않습니까? 세 개 있는 게, 세 개는 보통 우리가 불교에서 말하는 거는 계정혜 사막을 얘기하고, 아니면 불법승 삼보도 얘기하고. 저기서 봤을 때는 부처님 가르침이기 때문에 계정혜 사막을 보시면 되겠죠. 계를 지키고 선정을 닦으면 자연스럽게 지혜가 생긴다. 그 의미고, 그 위에 보시면 이제 그 보배로운 수레바퀴를 보호하고 있는 보개석. 그러니까 보배로운 수레바퀴를 덮고 있는, 쉽게 말하면 이제 우리가 왕들이나 이렇게 높은 사람들 행차할 때 이렇게 옆에 막 이렇게 씌우고 가잖아요. 그걸 일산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일산 모양을 저렇게 보개석으로 표현했어요. 그리고 그 위에 보시면 이렇게 저걸 백합꽃 모양 이렇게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백합꽃이 아니고 저거는 그 물안개가 올라가는 모양. 물안개가. 그러니까 부처님 계시는 자리는 항상 이렇게 자색의 신비로운 안개가 있고 그 옆에는 용이 지키고 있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그 물안개가 올라가는 모양 이렇게 하고 수연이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그 위에 보시면 동그란 모양 밑에는 저거를 용이 끄는 마차를 해갖고 용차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맨 위에는 부처님을 뜻하는 여의주. 여의주라 하는 게 마음먹은 대로 이루어지는 구슬. 우리가 싯다르타 태자라고 얘기하는데 싯다르타라는 뜻 자체도 똑같지 않습니까? 뜻하는 대로 다 이루어진다는 그 의미. 그래서 저건 부처님을 얘기한다. 그래서 상륜부 같은 경우는 내가 출가를 했어. 열심히 계정혜를 닦으면 나도 부처가 될 수 있다 하는 그 가르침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맨 위에 저 피뢰침 같은 경우는 피뢰침이 아니고 찰주라고 얘기해가지고 뺄 찰자를 써가지고 그게 저 상륜부 그 3층 옥개서까지 해갖고 일자로 딱 뚫어놨어요. 그래서 바람에 해갖고 안 흔들리게. 그 의미도 있고 또 부처님 가르침은 하나다. 모든 걸 관통한다. 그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탑은 보시면 항상 부처님의 가르침을 형상화해놨고 우리가 모를 때는 그냥 탑이구나. 그냥 사리 봉안해놨구나. 아니면 그냥 예경해야 되겠구나. 이 의미가 아니고 이 의미가 다 있어요. 다 있는데 그 의미를 우리가 조금 알게 되면 절에 오시면 제일 먼저 탑들을 하셔야 되겠죠.
오여삼.
예, 우여삼잡이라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인도 풍습 같은 경우는 보면 엄청나게 위대한 스승이라 이렇게 만나면 그 스승 주위를 오른쪽으로 돌면서 꽃을 뿌려요. 꽃을 뿌리면서 마지막에 발에 입을 맞추죠. 그게 우여삼잡이고 그게 변형이 돼가지고 우리가 삼배하는 의미도 똑같이 마지막에 고두레가 이 발에 입 맞추는 모양이 된 거죠. 그렇게 내려와 있습니다. 석남사 명식은 아셨고 전도는 언제? 1200년 전에 824년도. 그리고 가지산 이름 하셨고 또 탑 다 보셨고 그리고 대웅전 같은 경우나 이런 경우는 뭐 다 잘 아시니까 여기서 이제 특별하게 이제 석남사 볼 수 있는 거는 뒤에 석남사 승탑이 있어요.
저보다 한참 늦게 다.
승탑은 보물로 지정되어 있거든요. 그걸 가서 한번 보시면 뭐 나머지는 돌아보시면 잘 아시니까 승탑까지만 제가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옥대서 바위에 저렇게 해놨는 거 저건 일부러 저렇게 해놓은 거예요?
아, 저게 옛날에는 문화재를 보존할 때 어떻게 했냐 하면 똑같은 모양으로 했어요. 똑같은 색깔로.
예.
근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후손들이 봤을 때, 아, 이게 옛날에 있던 건지 아니면 최근에 보수한 건지 모르기 때문에 그 요즘은 보수하는 방법이 딱 그래요. 표를 딱 나게 해주죠. 요거는 최근에 했다. 아니면 저거는 어떤 식으로 해도 옛날부터 있던 거다. 그 의미도 있고.
그래서 저렇게 해놨구나.
예. 그리고 탑도 보시면 색깔이 좀 다르잖아요. 그죠?
다르네.
왜 그러냐면 이게 옛날에 있던 지금 노란색 가까이 있는 거는 옛날부터 있던 한글할 때부터 있던 돌이고 좀 흰색 바탕에 있는 거는 19년도에 새로 하면서 이렇게 맞춘 거예요.
예.
맞췄기 때문에 색깔이 좀 다릅니다. 그거를 좀 예리하신 분들은 잘 아시더라고요.
예, 그러네. 보니까 그래서 안 그래도 없었.